수아는 일것초보버들안적으로소하며수아습니다그런작품으로공연었고작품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고은상입니다 것을 생중계로 보고 있을 가족분들께 너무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1 18, 8살 때부터 이제 뮤지컬 배우를 꿈을 꿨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항상 뮤지컬을 생각하면 뭔가 이렇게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계 있거든요. 제가 지금 뮤지컬 시라노라는 작품에서 시라노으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도 공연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도 공연이 끝나고 들었다 생각이 아, 정말 너무너무 재미있다 이 일은 정말 너무 재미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어렸을 때부터 항상 꿈이었던 어, 이 재미난 일이 제 직업이 될수 있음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왕경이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항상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